마을을 향해서 다가오고 있는 마적대들이 있었어요. 이 마적대들은 닥치는 대로 방화, 살인, 강간 이런 것들을 일삼는 무리들이었어요. 이들 앞에는 거의 거칠 것이 없었어요. 무법천지였죠. 그래서 가능한 이 마적대를 만나지 않는 게 큰 행운으로 여겨지고 있었어요. 이 마적대의 그 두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내가 있는, 있었는데, 이 사내는 이름이 견내였어요. 이 견내는 힘이 얼마나 좋은지 이 두 손으로 어, 사람 머리통을 잡아 누르면 이 머리통이 터져버릴 정도의 그 괴력을 갖고 있는 소유자였어요. 그러니까 이 견내 앞에서는 모두가 고개를 숙였죠. 그래서 이 견내는 뭐 지가 돌격대장도 하면서 뭐, 뭐 성문도 열어 제끼고 뭐 일인 다역을 하는 그런 어, 마적대 두목이었어요. 근데 마적대 두목을 앞서서 이 습격한 그 마을이 그 두치네 마을이었는데, 이 두치의 일, 어, 동료들은 그날 그 옆 마을에 지원을 나갔었어요. 그래서 마을에는 여자들하고 아녀자만 있었죠. 그래서 뭐 속절없이 당하게 되는데, 그래도 이 마을에 그 저항을 하게 되는 그 세력들이 좀 있었어요. 이거는 뭐 두 갈래를 중심으로 마을에 결세대를 조직을 해서 완강하게 저항을 하게 됩니다. 이 두 갈래는 용모도 뛰어났지만 뭐 무술 실력 또한 엄청 뛰어났습니다. 그래서 두 갈래에게 지휘관을 주어서 어, 마을을 지키게 되는데, 이 뭐 두 갈래 이 여자애들이 모여가지고 뭐 조직을 해서 싸운다고 해도 크게 뭐 버티질 못하죠, 많이. 그래서 결국은 거듭되는 이 공격에 의해서 이 두치네 마을이 함락이 아, 되고 맙니다. 그래서 이 두 갈래를 비롯해서 여러 명의 그 소녀들이 견내성으로 어, 압송이 되어서 가게 돼요. 그래서 이제 견내는 이제 얼떨결에 그 미인 하나를 얻게 돼서 굉장히 좋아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이쁜 여자를 어, 자기 생전에는 보지 못했어요. 하지만 이 견내에게 붙잡히게 된 이 두 갈래는 아우 청천벽력 같은 어, 일을 겪게 되는 거죠. 음? 뭐 식만 안 올렸다 뿐이지 둘이는 이미 부부나 다름없는 어, 그런 관계인데 어느 날 그 마을에 <clears throat> 마적대가 나타나서 납치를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납치되어 간 성이 이제 견내성인데 여기는 감옥을 그 아주 견고하게 갖고 있는 그런 성이었어요. 그래서 이 견내는 그 완력을 쓰기보다는 좀 시간을 두고서 어, 두 갈래가 마음을 아, 열기를 기다렸죠. 그래서 일단은 그 견내성 감옥에 아, 가두어 놓고 아, 마음이 돌아오기를 아, 바랬지만 두 갈래의 마음은 또 다른 데 있었어요. 이미 두 갈래는 견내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, 두치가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고서 하염없이 하염없이 창 밖을 바라보면서 두치를 기다렸습니다.